때는 2014년 2월 서울 송파구.
한 반지하방 창문 너머로 며칠째 꺼지지 않는 TV 불빛이 아른거렸어.
이 방지하 방엔 9년째 월세와 공과금을 단 하루도 밀린 적이 없던 세입자가 살고 있는데 이번에 처음으로 월세를 밀리게 된 거지.
수상한 기운을 느낀 집주인이 경찰에 신고를 해서 문을 개방하게 됐는데,
밀폐된 방 안에서는 중년의 여성 1명과 젊은 여성 2명,
세 모녀가 숨진 채 쓰러져 있었어.
생활고에 시달리던 모녀 3명이 자택에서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그리고 그들 옆엔 이런 편지와 70만 원이 들어있는 봉투가 발견됐지.
주인 아주머니께 죄송합니다. 마지막 집세와 공과금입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충격적인 건 21세기 대한민국에 이들을 보호해줄 수 있는 장치는 어디에도
어디에도
어디에도 없었다는 거야.
기초생활 수급자 될 수 있지 않았을까?
어머니가 다치기 전까진 식당 일을 했기 때문에 소득이 어느 정도 잡혀 있었고,
큰딸의 병도 근로가 불가능할 정도라고 인정되지 않아서 기초생활수급자로 인정되지 않았어.
그야말로 복지 사각지대에 놓여있던 거네.
당시 이 사건은 전 국민적인 공분을 샀어. 덕분에 정부가 나서서 법을 개정하려는 노력들이 있긴 했어.
가령 중위소득이어도 형편이 어려우면 혜택을 받게 한다거나 부양의무자 기준을 완화한다거나,
국가뿐만 아니라 서울, 경기도, 부산 등 각 지자체에서도 위기가구를 발굴하기 위해 다양한 지원 체계를 만들었지.
그럼 그 이후에 성과가 있었어?
솔직히 그 성과는 미미해.
아이고.
여전히 생활고로 스스로 삶을 마감하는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아. 작년 한 해에만 생활고 때문에 스스로 목숨을 끊은 사망사건이 10건이 넘어.
여기서 문제는 그 한 건이 한 명이 사망했다는 뜻이 아니라는 거지.
그럼.
송파 세모녀 사건도 사고로는 한 건으로 간주되지만 사망한 사람은 3명인 거지.
아,
생활고로 인한 사망사건은 대부분 가족과 동반으로 삶을 마감하는 경우가 많아.
특히 아무것도 모르는 어린아이들조차 부모에 의해 희생되는 거지.
어떡해.
더군다나 지금 코로나19로 경기 상황이 너무 어려우니까 이런 위기가구가 점점 늘어날 수밖에 없는 구조야.
그러게.
아이고, 진짜 어떡하냐.
답답하지? 진짜 너무 답답하지? 그래서 사실은 우리가 움직여야 돼.
자, 일단 이 사회복지제도의 문제점을 어떻게 하면 극복할 수 있는지 생각을 해볼까?
사회복지제도에 대해서 가장 잘 알고 있는 사회복지 전문가 하면 어떤 사람들일까?
나?
나.
정답!
사회복지 제도에 대해 가장 잘 알고 있고
생생하게 현장의 목소리를 전달할 수 있는 게
바로 우리 같은 사회복지사, 소셜 워커야.
어쩌면 국가도 개선을 하고 싶어도 어떤 방향으로 해야 할지 모를 수도 있어. 우리가 계속 크게 목소리를 내고 투쟁하는 것부터가 본격적인 복지국가 실현의 시작이야.
복지국가를 우리가?
We are social worker.
국가가 나서서 제도 개선을 해야지. 지 아무리 사회복지사여도 직장인일 뿐인데 무슨 수로 복지국가를 만들어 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
근데 복지국가를 실현시킬 키를 쥐고 있는 게 바로
바로 우리 사회복지사들이야.
자, 쉽게 가보자. 2022년에 대한민국에 아주 중요한 선거가 있는데 뭘까?
대통령 선거.
그렇지. 내년 3월에 대통령 선거가 있고, 그리고 6월에 곧바로 지방선거가 있어.
그럼 우린 뭘 해야 할까?
공약 검증? 투표?
그래, 공약 검증과 투표 참여 정말 중요하지. 그런데 아까 말했듯 사회복지사 한 명이 투표한다고 해서 뭐가 바뀔까 싶은 거야.
그러니 선거같이 정책안이 쏟아져 나오는 기회에 사회복지사들이 공동의 목소리로 함께 뭉친다면 어떻겠어?
아무래도 후보들이 우리 눈치를 보면서 복지정책 공약에 힘을 쏟겠지.
그렇겠지.
그런데 유독 사회복지사들이 단합된 힘을 보여주는 일이 참 적어. 그게 왜 그럴까?
왜 그런데?
사회복지사의 정치적
정치적
정치적 중립.
아, 들어봤어, 들어봤어.
알아, 알아.
너도 들어봤지?
응.
사회복지사라면 누구나 들어봤을 거야.
근데 이 개념을 너무나도 많은 사람들이 오해하고 있어. 사회복지사의 정치적 중립이라는 게 사회복지사들이 정치 참여를 해선 안 된다는 뜻이 전혀 아니거든?
그럼 뭔데?
사회복지사 정치 중립의 진짜 의미는 사회복지사 본인의 정치적 성향에 따라 고객에게 서비스를 제한하거나 편애하지 말라는 뜻이지.
좋은 사회복지 정책 마련과 입법을 위한 활동을 하지 말라는 뜻이 아니야.
오히려 좋은 복지제도를 만들어줄 수 있는 정치인이나 대통령이 있다면 더 발벗고 나서야만 하는 거지.
당장 복지관에 오는 예산 봐봐. 시군구에 내려주지?
그 시군구에는 내년 지방선거에서 뽑힐 사람들이 최고 결정권자로 일할 거라고. 정치랑 관련이 있어 없어?
있네.
있네, 있네, 완전 있네.
이번이야말로 전국 100만 사회복지사들이 제대로 단합하고 힘을 모을 기회야.
이미 올해 2021년 복지국가실천연대 대선특별위원회, 줄여서 실천연대 대선특위가 6월 10일 날에 발족했고,
복지국가 건설과 복지대통령 선출을 위해 단결하고 있어.
실천연대 대선특위?
복지국가 그리고 복지 대통령.
정확히 어떤 개념인지 아리송할 수도 있어.
그래서 실천연대가 3대 주요 의제를 만들었지. 이것만 딱 외워봐.
오, 세 가지 뭔데?
첫째, OECD 국가 평균 사회복지 예산 확보.
응?
둘째, 사회복지 공공성 강화.
셋째, 사회복지 인력 좋은 일자리 확보.
복지 예산, 공공성, 좋은 일자리.
그렇지.
복지국가 실천연대에 참여한 사람들이 특별히 능력이 있는 사람들이 아니야.
우리 사회복지사 동료들이 용기 내서 나서고 있는 거지.
앞으로 실천연대의 행보가 복지국가 건설에 얼마나 도움이 될지 정말 기대가 돼.
응, 완전 기대돼.
그런 의미에서 우리 같이 복지국가 파이팅 한번 해보자.
자, 복지국가 파이팅!
화이팅!
먼저 국가의 복지 지출 증대 필요성에 전적으로 공감합니다.
이와 함께 복지에 대한 사회계약도 혁신하겠습니다.
목소리를 내고 그리고 주장해야만이 정부가, 정치가 그 문제들을 해결하는 데 관심을 기울일 겁니다.
사회가 정상적으로 돌아가고 나도 보호받을 수 있고 그런 거 아니에요?